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소개해드릴 신상은 되게 깔끔하고 크롭한 길이감의 패딩 자켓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거는 정말 자켓이라고 표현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패딩 자켓이라고 소개를 해드리고요. 제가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주름 스커트랑 그리고 여기는 폴라 넥티, 저희 제작 체형 커버 잘 되는 <laughs> 폴라티 그렇게 매치해서 all black으로 입어봤는데요. 같은 블랙이지만 이렇게 소재가 믹스 매치되면서 뭔가 이렇게 답답한 느낌 없이 되게 예쁜 all black 코디가 되고요. 이거 자켓 너무 괜찮으니까 설명을 한번 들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걸로 제가 추천드리면서 살짝 당겨 볼게요. 이렇게 당기면 요런 느낌. 이게 되게 크롭한 길이감인데 제가 키 165거든요. 165인 제가 입었을 때 치골뼈 거기까지 오는 길이감이라서 막 그렇게 요즘 트렌드만큼 크롭한 길이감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요즘 결혼식도 많고 또 연말이고 <laughs> 하다 보니까 좀 예쁘게 실내에서도 괜찮고 아니면 좀 가볍게 걸치기 좋은 그런 아우터 같은 것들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너무 두꺼우면 또 실내에서 벗어서 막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 차량 이동도 불편하고 해서 제가 좀 간편한 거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어디 갈 때마다 애들도 같이 케어해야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입었을 때 조금 보온성은 떨어질지도 몰라요. 왜 되게 두껍고 롱한 그런 막 구스 패딩보다는 이런 보온감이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냥 차량 이동할 때 그냥 그대로 입고 차량에서 건물까지 갈 때 살짝 추울지 모르겠지만 들어가서도 굳이 안 벗어도 계속 요런 코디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2온스 퀼팅 누빔이고요. 일단 겉감 소재가 너무 좋아요. 보시면은 나일론 100인데 그냥 이렇게 밋밋하고 뭐라 그래야 되지? 광택감이 많이 도는 그런 소재가 아니라서 너무 좋고요. 저 개인적으로 광택감을 좀 별로 안 좋아해서 광택 없으면서 크랙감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뭔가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원단감이라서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는 이렇게 마감을 코듀로이 소재로 다 마감을 해줬어요. 보이나요? 잠시만요. 코듀로이 소재로 이렇게 마감을 다 해줘서 이게 이렇게 화면에 보는 것보다 실물로 딱 봤을 때 뭔가 되게 예뻐요. 되게 따뜻하고 예쁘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정말 요런 봉제 같은 거, 어깨선 요런 데도 봉제 같은 게 되게 깔끔하게 봉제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퀄리티 좋은 약간 트위드 자켓 같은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연출해 주시고 즐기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골드 버튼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거든요. 골드 버튼 포인트라서 뭔가 그냥 all black 코디지만 그냥 따로 우리가 액세서리를 또 이렇게 자주 많이 하지 못하잖아요. 그냥 요거 하나라도 포인트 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요렇게 입으시고 숄 같은 거 걸치셔서 야외에서 조금 왔다 갔다 이동하시고 실내에서는 저처럼 이렇게 폴라티 하나 입고 하시면 그냥 요렇게만 입고 있어 주셔도 따로 벗지 않아도 너무 괜찮을 걸로 추천드리고요. 또 지금 이제 한파 빼고 뭐 결혼식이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차량 이동하고 건물 이동했을 때 잘 입어주시고, 또 좋은 게 2월부터 은근히 3월, 4월까지도 우리 이런 누빔 패딩 정말 많이 입어야 되거든요. 은근히 제가 작년에도 5월 초까지 팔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파 빼고는 계속 뭔가 예쁘게 코디해서 입기 좋은 그런 패딩이라서 너무 추천드리고요. 앞쪽은 치골 정도고 뒤쪽은 힙 시작 지점 정도까지 가려주는 길이감이라서 개인적으로 이거는 무조건 원피스 아니면 스커트랑 같이 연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원피스랑 스커트랑 입었을 때 가장 예쁜 패딩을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요걸로 올려드려서 계속 코디를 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구입해 주시면 정말 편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다시 전체 샷을 보면 요런 느낌으로 되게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포켓 있고 전체적으로 그냥 군더더기 없이 아주 심플하고, 근데 소재의 퀄리티나 마감이나 뭐 전체적인 부자재들을 다 통틀었지만 가격도 너무 괜찮은 아이라서 요거 하나 있으면 정말 편하게 코디 하실 때, 좀 upstyling 코디 하실 때 아우터가 좀 신경 쓰인다, 벗지 않고 좀 편하게 입으면서 좀 upstyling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정말 만능 아이템이 아닐까 하는 걸로 소개를 해봐 드릴 테니까 꼭 구입해 주세요. 추천해 드려요.